새벽 오 시 강남 한복판의 동아빌딩 지하 주차장에 형광등 불빛이 차갑게 깔려 있었습니다. 남색 작업복을 입은 박동철은 낡은 걸레를 물에 적셔 바닥을 닦기 시작했어요. 이른에 가까운 나이지만 그의 손놀림은 능숙하고 빨랐습니다. 주차장 구석구석을 닦는 동안 그는 가끔 멈춰서서 출근하는 입주민들을 조용히 바라봤죠. 동철 씨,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관리실장 최경숙이 따뜻한 커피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박동철은 미소를 지으며 컵을 받아들었어요. 사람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서 말이야. 오전 칠 시가 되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한 여자가 내려왔습니다. 명품 가방을 든 한지선이었죠. 그녀는 하이힐 소리를 요란하게 내며 박동철 옆을 지나쳤어요. 박동철을 힐끗 보던 지선은 코웃음을 치더니 고급 수입차로 향했습니다. 오전 십 시 박동철은 칠 층 복도 청소를 시작했어요. 며느리가 사는 펜트하우스 앞에는 쓰레기 봉투 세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지선이 얼굴을 내밀었죠. 아저씨, 쓰레기 좀 알아서 버려요. 말을 마친 지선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박동철은 묵묵히 쓰레기 봉투를 들고 엘리베이터로 걸어갔어요. 관리실 씨씨티비 앞에 앉아있던 최경숙은 모니터 속 장면을 보며 혀를 찼습니다. 저 며느리가 갈수록 심해지네. 일주일 후 화창한 오후 일 층 로비 카페에는 여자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지선은 친구 세 명과 함께 테이블에 둘러앉아 티타임을 즐기고 있었어요. 테이블 위에는 고급 케이크와 커피가 놓여 있었죠. 우리 시아버지가 강남에 건물 몇 채 갖고 계시거든. 지선의 자랑에 친구 중 한 명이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그럼 준혁 씨도 나중에 건물 물려받는 거야? 당연하죠. 외아들인데. 그때 남색 작업복을 입은 박동철이 유리창을 닦으러 카페 안으로 들어왔어요. 지선은 친구들에게 몸을 기울이며 속삭였습니다. 저 청소부 아저씨, 일이 진짜 느려요. 박동철은 아무 표정 변화 없이 창문을 닦으며 그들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카페를 나선 지선 일행은 복도에서 다시 박동철과 마주쳤죠. 지선은 걸음을 멈추더니 바닥에 놓인 물통을 발로 찼어요. 물이 쏟아지며 복도 바닥이 젖었습니다. 박동철이 걸레를 꺼내 물을 닦는 동안 지선은 팔짱을 끼고 서 있었어요. 일 좀 제대로 하세요. 여기저기 지저분하게. 친구들과 함께 사라진 지선의 뒷모습을 바라보던 박동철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습니다.
관리실로 돌아온 최경숙은 씨씨티비 화면을 되돌려보며 녹화 버튼을 눌렀어요. 퇴근길 박동철은 최경숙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원래 저랬나? 결혼 전엔 점잖았는데 펜트하우스 들어온 뒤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주 후 금요일 저녁 지하 주차장은 퇴근 차량들로 붐볐습니다. 박동철은 분리수거함 앞에서 쓰레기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그때 고급 수입차 한 대가 주차구역에 들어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한지선은 백화점 쇼핑백을 여러 개 들고 있었죠. 박동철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퇴근하셨어요? 지선은 짜증스럽게 손을 휘저었어요. 비켜요, 급하다고. 그 순간 쇼핑백 하나가 찢어지며 명품 구두 상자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박동철이 허리를 굽혀 상자를 집어들자 지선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더러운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지선의 목소리가 주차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청소부 주제에 명품이 뭔지 알기나 해요? 박동철은 아무 말 없이 구두 상자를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바로 그때 주차장 입구로 박준혁이 들어섰습니다. 아들은 멀리서 아내가 누군가에게 소리치는 모습을 보고 급히 달려왔죠. 여보, 무슨 일이야? 지선은 남편을 보자 표정을 바꿔 말했습니다. 저 청소부가 자꾸 시비를 걸어요. 준혁은 당황한 얼굴로 박동철과 아내를 번갈아 봤어요. 박동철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먼저 올라가거라. 그는 쓰레기 봉투를 들고 천천히 주차장 구석으로 걸어갔습니다. 준혁은 아내의 팔을 잡고 엘리베이터로 향했지만 뒤를 돌아보는 발걸음이 무겁기만 했어요. 다음 날 토요일 오전 박동철은 관리사무소로 최경숙을 불렀습니다. 두 사람은 모니터 앞에 나란히 앉았어요. 최경숙이 마우스를 움직이자 화면에 한 달 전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복도에서 지선이 쓰레기를 던지는 장면이 나왔죠. 이어서 물통을 차는 장면, 욕설하는 장면이 차례로 이어졌어요. 박동철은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며느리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최경숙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다른 청소 직원들한테도 똑같이 대한대요. 박동철은 모니터를 끄고 의자에 기댔습니다. 오후 삼 시 그는 아들을 동네 조용한 찻집으로 불러냈어요. 준혁은 아버지가 심각한 표정으로 태블릿을 꺼내자 긴장했습니다. 이것 좀 봐. 화면 속에서 지선이 청소부를 모욕하는 장면들이 펼쳐졌어요. 준혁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영상이 끝나자 준혁은 고개를 떨구며 말했죠. 아버지, 죄송합니다. 아내가 그런 사람인 줄 몰랐어요. 박동철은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야. 찻집 창밖으로 가을 햇살이 따스하게 비쳤지만 두 사람이 앉은 테이블은 무거운 침묵에 잠겨 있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박동철은 평소와 달리 깔끔한 정장을 입고 관리사무소에 나타났습니다. 소장실 책상 위에는 최경숙이 준비한 서류 뭉치가 놓여 있었어요. 박동철은 하나하나 서류를 넘기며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오전 십 시 변호사 김태준이 서류 가방을 들고 사무소로 들어왔죠. 회장님, 오랜만입니다. 오늘 급한 일이 있어서 불렀네. 박동철은 펜트하우스 임대차 계약서를 펼쳐 보였어요. 김 변호사는 안경을 고쳐 쓰고 계약서를 살펴봤습니다. 계약서상 임대인의 직계 가족이 거주할 경우 해지가 가능합니다. 그럼 내가 직접 칠 층에 들어가겠다고 통보하게. 오후 이 시 등기우편 발송 확인증이 프린터에서 나왔어요. 저녁 육 시 퇴근한 준혁이 우편함에서 두꺼운 봉투를 꺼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은 지선에게 봉투를 건넸죠. 지선은 봉투를 뜯어 계약 해지 통보서를 읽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건물주가 박동철? 준혁이 조용히 대답했어요. 우리 아버지야. 그리고 당신이 괴롭힌 청소부가 바로 아버지시고. 지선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거짓말이지? 준혁은 대답하지 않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펜트하우스 너머로 보이는 강남의 야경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삼 일 후 목요일 아침 이사업체 직원 네 명이 펜트하우스로 들어왔습니다. 지선은 부은 눈으로 짐을 싸는 직원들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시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신호음만 계속 울릴 뿐이었습니다. 회사에 반차를 낸 준혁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죠. 짐 정리 좀 도와. 준혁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차가웠어요. 오후 삼 시 이삿짐 트럭이 건물 지하 이 층에 멈춰섰습니다. 반지하 월세방 문을 여는 순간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겨우 십오 평 남짓한 공간은 펜트하우스의 삼분의 일도 안 됐죠. 낡은 벽지와 금이 간 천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지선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준혁은 창문을 열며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자초한 일이야. 그때 최경숙이 열쇠를 들고 나타났어요. 지선은 그녀에게 달려가 손을 붙잡았습니다. 실장님, 시아버님께 얘기 좀 해주세요. 제발이요. 최경숙은 지선의 손을 떼어내며 말했죠. 씨씨티브이 영상 본 입주민들이 다 회장님 편이에요. 밤이 되자 반지하 방은 더욱 음산해졌습니다.
지선은 좁은 방 바닥에 주저앉아 명품 가방들을 바라봤어요. 창문 너머로 지하 주차장의 형광등 불빛만 희미하게 스며들었습니다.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지선은 새벽 육 시에 일어나 반지하 화장실의 검은 곰팡이를 수세미로 문질렀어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일주일 사이에 많이 초췌해져 있었습니다. 명품 옷들은 좁은 옷장 속에 구겨진 채 방치되어 있었죠. 오전 구 시, 지선은 동네 슈퍼 앞치마를 두르고 진열대를 정리했어요. 시급 구천팔백육십 원짜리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손님이 떨어뜨린 과자 봉지를 주우며 그녀는 일주일 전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저녁 칠 시, 퇴근한 준혁이 반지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지선은 좁은 부엌에서 라면을 끓이고 있었죠. 여보, 아버지께 사과하고 싶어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준혁은 아내의 변한 모습을 묵묵히 바라봤어요. 토요일 오후 두 사람은 박동철이 사는 본가를 찾아갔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신문을 읽던 박동철은 며느리를 보고도 표정을 바꾸지 않았어요. 지선은 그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박동철은 신문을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지금 그 사과가 진심이야? 아니면 다시 펜트하우스로 돌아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지선은 입을 열었다가 다시 닫았어요. 박동철이 차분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최소 일 년은 그곳에서 살아. 진짜 변했는지 보여줘. 준혁은 아버지의 결정에 고개를 끄덕이며 아내의 손을 잡고 일어섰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가을 햇살이 반지하 창문으로 들어오고 창가에는 화분 세 개가 놓여 있었어요. 지선은 방 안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커튼을 활짝 열었습니다. 슈퍼에서 일한 지 일 년, 그녀는 성실함을 인정받아 정규직 제안을 받았죠. 옷장 속 명품들은 이제 그녀의 관심 밖이었어요. 토요일 오전, 지선은 동아빌딩 일 층 로비에서 자원봉사 조끼를 입었습니다. 걸레와 청소도구를 들고 복도를 닦기 시작했어요. 그때 남색 작업복을 입은 박동철이 나타나 그녀 옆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나란히 바닥을 닦았죠. 지선은 일 년 전 이 복도에서 물통을 찾던 기억이 떠올라 얼굴이 뜨거워졌어요. 청소가 끝나자 박동철이 처음으로 따뜻한 미소를 보냈습니다. 수고했어. 최경숙이 커피 두 잔을 들고 다가왔어요. 이제 좀 사람 같아졌네. 그녀는 지선의 어깨를 가볍게 토닥였습니다. 오후 준혁이 회사에서 일찍 퇴근해 반지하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녁 식탁에는 된장찌개와 김치가 소박하게 차려져 있었습니다.
준혁이 숟가락을 들며 조용히 말했죠. 아버지가 다음 달에 이 층으로 이사해도 된대. 지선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는 눈물이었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밥그릇을 들었습니다. 반지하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오 년이 지난 어느 봄날 동아빌딩 옥상 정원에서 작은 모임이 열렸습니다. 박동철은 손자를 무릎에 앉히고 따뜻한 햇살을 즐기고 있었어요. 세 살배기 손자는 할아버지의 회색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리며 웃었습니다. 지선이 과일 접시를 들고 다가왔죠. 아버님, 수박 드세요. 그녀의 얼굴은 오 년 전보다 훨씬 편안해 보였어요. 지선은 이제 동네 슈퍼의 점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명품 가방 대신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는 모습이 자연스러웠죠. 준혁이 캔커피를 들고 아버지 옆에 앉았습니다. 아버지, 그때 정말 감사했어요. 박동철은 손자를 안으며 빙그레 웃었어요. 뭐가? 제대로 된 사람으로 만들어주셔서요. 최경숙이 옥상 문을 열고 들어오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회장님, 일 층에 새로 들어온 입주민이 인사드리고 싶대요. 박동철은 손자를 지선에게 건네며 천천히 일어났어요. 그는 옥상 난간에 기대어 아래를 내려다봤습니다. 강남의 빌딩 숲 사이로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고 있었죠. 그는 주머니에서 낡은 작업 장갑을 꺼내 바라봤습니다. 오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가끔 청소부 일을 하며 사람들을 관찰했어요. 사람은 결국 어떻게 살아가느냐로 판가름 나는 거야. 박동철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옥상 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뒤에서 손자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소리를 들으며 박동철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